여러분 혹시 한자 성어에 백문불여일견이란 한자 성어 들어보셨습니까? 이 말은 한서의 조충국전에서 유래합니다. 조충국이란 이 76세의 백전노장이었던 매우 유능한 장수가 있었습니다. 그때 중국의 이 전한의 제10대 황제였던 선제가 이 조충국이 매우 명장임을 알고 그를 불러 강족의 토벌 방책에 대해서 의견을 물었다라고 합니다. 그때 조충국은 황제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100번 듣는 것이 한 번 보는 것보다 못합니다. 무릇 군사란 작전 지역에서 멀리 떨어진 곳에서는 전술을 헤아리기 어려운 법이므로 바라건대 신을 금성군으로 보내주시면 현지를 살펴본 후에 다음 방책을 아뢰겠습니다 라고 했다라고 합니다. 여러분, 이처럼 백문불여일견은 조충국의 말에서 유래한 것으로 100번 보는 것이 100번 듣는 것이 한 번 보는 것보다 못하다라는 말입니다. 어떤 일을 계획할 때, 집행할 때 현지를 한번 답사하지 않고는 탁상공론에 매달릴 경우 실패할 확률이 매우 높아진다라는 말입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가 경험적으로 잘 알고 있듯이 백문불여일견이란 말은 매우 맞는 말입니다. 여러분, 아무리 많이 들어도 100번 들어도 한 번 보는 것보다는 못합니다. 왜냐하면 유한한 우리 인간은 이 시간과 장소에 매우 큰 영향을 받고 특별히 미래에 어떤 일들이 일어날지 저와 여러분은 전혀 예상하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이 진리와 같은 고사성어에 우리 전능하신 하나님이 들어오시면 이 고사성어가 의미를 잃어버리기 시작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왜냐하면 우리 하나님은 없는 것도 있는 것으로, 있는 것도 없는 것으로 만들어 버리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우리 하나님은 우리 인생을 외부의 어떤 영향도 받지 않고 그분의 뜻과 결정대로 인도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 사실을 여러분에게 분명히 말씀드리고 싶어요. 100번 보는 것보다 하나님의 말씀 딱 한 번이라도 정확하게 듣는 것이 훨씬 더 정확하다라는 말입니다. 오늘 설교 제목처럼 백견불여일문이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할 때 100번 정확하게 보고 가는 것보다 딱 한 번 전능자의 음성을 듣고 행하는 것 매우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우리 인생은 그분의 뜻대로, 그분의 인도하심대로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이 사실을 정말 믿으십니까? 여러분, 그렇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음성을 진짜 들어야 해요. 매우 정확하게, 아니 처절하게 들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여기에 문제가 있습니다. 대부분의 성도들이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못하고 살아간다는 것에 문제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냥 교회에 나오는 것만으로도 뭔가 마음의 평안을 얻고 돌아간다라는 겁니다. 그럼 제가 질문 하나 드리겠습니다. 최근에 하나님은 여러분에게 어떤 음성을 들려주셨습니까? 다시 말해, 최근에 여러분은 하나님께 어떤 음성을 들었습니까? 참으로 죄송한 말씀이지만 우리는 주일마다, 새벽마다 수많은 기독교 방송을 통해서 이 홍수와 같은 설교들을 지금도 듣고 있지만 정말 우리 인생을 움직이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못하고 살아갈 때가 너무너무 많습니다. 매일 발생하는 확진자가 몇 명인지는 우리는 너무 잘 듣고 있고 경각심을 가지고 들어도 오늘 새벽에 이번 주일에 들었던 하나님의 말씀은 생각조차 나지 않는 사람들이 너무 많다는 거예요. 저는 오늘 여기에 대해서 오늘 본문을 통해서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고 그 음성을 듣는 것이 왜 중요한가에 대해서 짧은 시간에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은 매우 암울하게 여러분 시작하는데요. 마치 현재 코로나 시대를 경험하며 힘들어하고 있는 우리 기독교인들의 현실처럼 시작하고 있습니다. 우리 사무엘상 3장 1절 말씀 여러분 한번 보세요. 아이 사무엘이 엘리 앞에서 여호와를 섬길 때에는 여호와의 말씀이 희귀하여 이상이 흔히 보이지 않았더라라고 시작합니다. 새번역 성경과 현대인의 성경을 보면 오늘 상황이 더 잘 나타나는데요. 새번역 성경에서는 그때는 주님께서 말씀을 해주시는 일이 드물었고, 여러분 현대인의 성경에 보시면 당시에는 여호와의 말씀을 듣기가 매우 힘들었고라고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이 뉴스를 봐서 잘 아시겠지만 이름만 들어도 모두가 다 아는 한국의 대형교회 목사님들이, 이단이라고 불리는 교회가 아니라 이 정통교회에 속한 목사님들이, 그리고 그분들의 성도들이 오늘날 행하고 있는 매우 어리석고 참으로 이해되지 않는 행동들을 보면 이 시대가 얼마나 어두운 시대인지 우리는 직감할 수 있습니다.
저는 그 이유를 이 전능자의 음성을 듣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일어난다라고 여러분에게 분명히 말씀드리고 싶어요. 여러분, 듣고는 있지만 뭔가 지금 잘못 듣고 있다라는 겁니다. 책 좀 많이 읽으시는 분들은 이미 한번 읽어보신 책일 건데요. 이 언어의 온도의 저자 이기주 작가가 쓴 말의 품격에 나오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이 책인데요. 이 책을 보시면 이런 글이 나옵니다. 말 잘 말하기 위해서는 우선 잘 들어야 한다. 상대의 주장에 동의하지 않더라도 그의 말할 권리를 존중하고 귀를 기울여야 상대의 마음을 열어젖히는 열쇠를 손에 거머쥘 수 있다. 이는 의사소통 과정뿐만 아니라 인생이라는 광활한 무대에서 적잖이 도움이 되는 자세이기도 하다. 여기 중요한데요. 삶의 지혜는 종종 듣는 데서 비롯되고 삶의 후회는 대개 말하는 데서 비롯된다라고 그는 말했습니다. 여러분 보세요. 세상 사람들도 듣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너무너무 잘 알고 있어요. 여러분, 그렇다면 오늘 본문에 나오는 하나님의 음성을 실제로 들었던 사람 사무엘은 어떻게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됩니까? 우리 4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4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사무엘을 부르시는지라 그가 대답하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고. 아멘. 여러분 보세요. 4절은 매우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음성을 잘 듣기 위해서는 우리가 정확하게 알아야 할 매우 기본적인 사실, 요즘 친구들의 말을 빌리면 그 팩트가 뭐냐면, 먼저 하나님께서, 그분께서 친히 자발적으로 우리에게 먼저 말씀하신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놀라지 마십시오. 지금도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아마 오늘 새벽 기도 때부터 하나님은 여러 목사님들을 통해서 여러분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의 삶에 지금도 필요하고 매우 정확하고 선명한 확실한 말씀을 지금도 우리 하나님은 여러분에게 말씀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사실 신앙생활을 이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전능자의 소리를 우리가 정확하게 듣고 그냥 그대로 순종하면 하나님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처럼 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는 것, 그게 여러분 바로 신앙생활입니다. 제가 조금 신학적으로 말씀드리면 무한하신 전능자의 소리를 듣고 유한한 우리 인간이 그분의 말씀에 순종할 때 그분은 유한한 우리 인간의 삶 속에서 그분의 일을 행하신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것을 우리는 기적이라고 부르죠. 여러분, 이게 팩트잖아요. 우리는 이 사실을 다 알고 있습니다.
우리가 평생 들었던 설교들이, 그리고 이 성경에서 읽었던 말씀들이 여러분 다 그런 말씀들이잖아요. 사실 사무엘도 처음에는 하나님의 음성과 사람의 음성을 잘 구분하지 못했습니다. 여러분 5절 한번 보세요. 엘리에게로 달려가서 이르되 당신이 나를 부르셨기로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니 그가 이르되 나는 부르지 아니하였으니 다시 누우라 하는지라. 그가 가서 누웠더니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5절뿐만 아닙니다. 6절에 여호와 하나님이 사무엘을 다시 불렀지만 사무엘은 또 엘리에게로 달려갑니다. 하나님의 음성과 사람의 음성을 여러분 구분조차 할 수 없었던 어리숙한 신앙이 바로 이 사무엘의 시작이었습니다. 여러분 더 충격적인 것은 사무엘상을 기록한 저자의 평가입니다. 7절 한번 여러분 보실까요? 사무엘이 아직 여호와를 알지 못하고 여호와의 말씀도 아직 그에게 나타나지 아니한 때라. 여러분 그렇습니다. 사무엘은 아직 여호와를 알지 못하는 아이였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여기서 분명히 기억해야 할 것은 하나님의 음성을 태어나자 말자 잘 듣는 사람, 다시 말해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것이 여러분 선천적이라기보다는 후천적인 신앙적인 연습, 노력이 있어야 한다는 것을 성경은 말해주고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참으로 아이러니하게도 오늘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에 대해서는 지식적으로 오늘 본문의 사무엘보다 훨씬 더 많이 정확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알고 있습니다. 그분을 알고 있다고요. 여러분, 그렇다면 여호와를 잘 알지도 못한 사무엘에겐 하나님의 말씀이 이렇게 선명하게 잘 들렸는데 왜 우리는 잘 듣지 못하는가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하게도 오늘 본문에는 사무엘과 다르게 하나님의 음성을 잘 듣지 못하는 사람들도 함께 등장하고 있습니다. 그는 그 시대를 대표하는 선지자 엘리였습니다. 여러분, 2절 말씀 우리 읽었지만 다시 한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엘리의 눈이 점점 어두워가서 잘 보지 못하는 그때에 그가 자기 처소에 누웠고. 아멘. 여러분, 우리가 읽지는 않았지만 우리 2절에 성경이 묘사하는 엘리의 눈이 점점 어두워가서 잘 보지 못한다라는 뜻이 여러분 우리 육신의 눈이 그냥 어두워졌다라는 것만 의미하지 않는다는 것을 저와 여러분도 이미 알고 있을 겁니다.
사무엘상 2장에 보시면 엘리의 아들들도 여러분 제사장이었어요. 그런데 엘리의 아들들은 회막문에서 수종드는 여인들과 동침하고 하나님께 드리는 고기를 자기 마음대로 먹고 심지어 빼앗는 매우 악한 사람들이었습니다. 성경의 기자가 사무엘상 2장 12절에서 엘리의 아들들은 행실이 나빠 여호와를 알지 못한다라고 말할 만큼 여러분, 이 엘리의 아들들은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이 전혀 없었습니다. 그런데 엘리는 여러분 이런 아들들에게 악하게, 아니 약하게 교훈하는, 그냥 교훈만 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사무엘상 2장 23절 24절 말씀입니다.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어찌하여 이런 일을 하느냐? 내가 너희의 악행을 이 모든 백성에게서 듣노라. 내 아들들아, 그리하지 말라. 내게 들리는 소문이 좋지 아니함이라. 너희가 여호와의 백성으로 범죄하게 하는도다라고 그냥 말만 했다라는 겁니다. 한 20년 정도 지난 일인데요. 제가 이래봐도 5대째 믿는 집안에서 태어났습니다. 중학교 때로 기억이 나는데 저의 입장에서는 가끔, 이 아버지의 입장에서는 자주 제가 오락실 갔나 봅니다. 어느 날 아버지께서 물으셨어요. 민건아, 학교에서 바로 왔나? 이렇게 경상도 말로 물으셨습니다. 그때 저는 그 말이 무슨 뜻인지 알고 있었죠. 하지만 아버지께 말씀드렸습니다. 네, 바로 왔어요. 방으로 들어갔어요. 제 기억에는 한 세 번째인가 집으로 들어오는 저를 아버지께서 잡으시고 다시 한 번 더 물으셨습니다. 민건아, 학교에서 바로 왔나? 저는 똑같이 말했습니다. 네, 바로 왔어요. 그때 아버지는 아브라함이 아들 이삭을 위해서 준비했던 것처럼 저를 위해서 나무들을 준비해 두고 계셨습니다. 장작처럼 굵은 나무는 분명히 아니었지만 갑자기 분위기가 싸해지면서 오늘 저 장작에 내가 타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때 아버지는 갑자기 이 국어 사전적 용어로는 포도나무를, 제가 이해하는 용어로는 회초리를 드셨습니다. 그리고 저의 종아리를 때리시지 않고 그분의 종아리를 걷으시더니 정확하게 기억은 나지 않지만 아버지의 종아리가 피가 날 만큼 내리치셨습니다. 그때 제가 눈물을 흘리면서 아버지를 말리고 다시는 오락실에 가지 않겠다고, 거짓말을 하지 않겠다고 말하면서 아버지는 회초리를 내리셨습니다. 그리고 아버지께서 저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민건아, 거짓말하는 것은 하나님이 싫어하신단다.
그 사건 이후로 저는 오락실 근처도, 아니 오리고기도 안 먹었습니다. 사실 여러분, 오락실 갈 수 있죠. 요즘 친구들한테 이런 이야기하면 비웃습니다. 하지만 저희 아버지의 신앙적인 교육은 제가 어릴 적부터 하나님의 사람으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살아갈 수 있는 도움을 주셨던 매우 큰 이 현실적인 교육이었습니다. 여러분 안 믿으시겠지만 저는 이 아버지의 신앙적인 교훈과 이 포도나무 가지의 두려움으로 인해서 아직까지 오락실뿐만 아니라 술도 한 번도 입에 대본 적이 없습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오늘 엘리 선지자가 정상적이었다면 엘리는 분명히 아들들의 악행에 대해서 징계를 했었어야 했습니다. 하지만 엘리는 그렇지 못했습니다. 성경은 여러분, 엘리가 그렇게밖에 행동할 수 없었던 이유를 또 말하고 있는데요. 2절 말씀 다시 한번 더 보실까요? 엘리의 눈이 점점 어두워가서 잘 보지 못하는 그때 여러분 보시면 그가 자기 처소에 누웠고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엘리는 자기 처소에 누워 있었습니다. 그게 문제였습니다. 에이, 목사님, 자기 처소에 누워 있는 게 그게 뭐가 문제가 되는데요? 여러분, 성경을 자세히 보시면 사무엘상 저자는 이 사실을 분명히 지금 비교하고 있는데요. 3절 한번 볼까요? 하나님의 등불은 아직 꺼지지 아니하였으며 사무엘은 하나님의 궤 옆에 있는 여호와의 전안에 누워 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성경은 의도적으로 지금 엘리와 사무엘의 모습을 비교하고 있어요. 그 시대의 선지자란 사람은 자기 처소에 누워서 발 뻗고 자고 있는데 어린아이 사무엘은 여호와의 전안에 누워 있었다는 것을 성경은 의도적으로 말하고 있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엘리에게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지 않았던 이유, 그리고 사무엘에게 하나님의 음성이 들렸던 이유는 그들이 있어야 할 장소, 있어야 할 행동이 달랐기 때문이다라는 것을 성경은 분명히 말해주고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3절을 다시 보시면 이건 정말로 분명합니다. 하나님의 등불은 아직 꺼지지 아니하였으며 사무엘은 하나님의 궤에 있는 여호와의 전안에 누웠더니. 3절에는 사무엘이 지금 누워있는 여호와의 전안에 있는 것들을 여러분 의도적으로 묘사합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등불과 하나님의 궤였습니다. 여러분, 구약에서 잘 아시다시피 하나님의 등불과 하나님의 궤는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합니다. 레위기 24장 1절에서 4절에 보시면 제사장들에게 성소에서 매일 밤 등불을 켜놓고 있으라고 엄숙히 지시합니다. 여러분, 이것은 성경에서 하나님께서 명하신 제사장의 분명한 업무였습니다.
레위기 24장 1절에서 4절 말씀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불을 켜기 위하여 감람을 찍어내 순결한 기름을 내게로 가져오게 하여 계속하여 등잔불을 켜둘지며 아론은 회막 안 증거궤 휘장 밖에서 저녁부터 아침까지 여호와 앞에 항상 등잔불을 정리할지니 이는 대대로 지킬 영원한 규례라. 그는 여호와 앞에서 순결한 등잔대 위에 등잔들을 항상 정리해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등잔대 실제로 보면 이렇게 생겼는데요. 여러분, 다시 말해 하나님 3절에 하나님의 등불이 아직 꺼지지 여러분 아니했다라는 말은 여러분 그 등불을 누가 켰다라고 생각할 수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럼 누가 켰겠습니까? 제사장 엘리가 집에서 자고 있는데 하나님의 전 안에 있는 이 등잔대의 불을 누가 계속 켜고 있었겠습니까? 여러분, 당연하죠. 거기서 기도하면서 잤던 바로 사무엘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렇습니다. 아이 사무엘이 성막의 등불을 꺼지지 않게 했던 이유는 하나님의 임재를 어린 나이였지만 사모하고 있었기 때문에 그랬습니다. 다시 말해 여러분, 성령의 임재를 노심초사하면서 살았던 사람이 바로 사무엘이었다라는 거예요. 어떻게 하면 주의 음성을 들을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그분을 만날 수 있을까? 이런 고민이 인간의 가장 기본적인 본능, 잠을 포기할 만큼의 마음이 사무엘에게 있었다라는 것을 성경은 말해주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그는 결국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일은 원래 사무엘이 하는 것이 아니라 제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그 시대의 제사장이었던 엘리 제사장이 그리고 그의 아들들이 해야 할 일들이었습니다. 하지만 엘리는 영적으로 육적으로 눈이 어두웠고 그의 아들들은 여호와를 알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분명하게 명했던 여호와의 규례를 대대로 지키고 있지 못했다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서 있으라고 한 그 장소, 그곳에서 하나님을 믿는 사람으로서 해야 할 행동을 하지 않으면 우리에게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지 않습니다. 뿐만 아니죠. 부모된 우리가 듣지 못하면 우리를 보고 자라는 우리의 자녀들도 엘리 아들들처럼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가 어려워집니다.
제가 한국의 많은 이 교회를 직간접적으로 알고 있는데요, 우리 한성교회는 예배에 대해서 여러분 생명을 거는 교회가 아닙니까? 여러분, 담임 목사님께서도 이 예배에 대해서 정말 많은 관심과 생명을 걸고 계십니다. 여러분, 예배뿐입니까? 이 코로나 시대에 우리의 생명을 지키기도 힘든데 랜선을 통해서라도 다른 사람들의 생명을 구하라고 합니다. 여러분, 사실 부담스럽습니다. 힘들죠? 여러분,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와 여러분은 이미 알고 계시잖아요. 우리에게 들리는 그분의 음성이 우리에게 무엇을 원하시는지, 저와 여러분에게 이 시간 무엇을 원하시는지 여러분의 영혼은 벌써 잘 알고 계시잖아요. 하나님의 음성은 여러분, 보통 우리가 순종하기 쉬운 것보다 순종하기 힘든 일들로 우리에게 응답을 요구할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참 힘든 것 같아요. 저기 저 아파트 내년 봄에 사라, 2년 후에 5억이 오를 거야 라고 하나님은 거의 말씀하지 않으시고, 주님, 제 딸은 화이트 칼라 옷 입는 형제를 만나게 해주세요, 여러분이 기도하고 있으면 진짜로 화이트 칼라는 맞는데 서울에서 제일 가난한 전도사님이 여러분의 딸 앞에 나타날 때가 더 많은 이런 응답들이 우리에게 자주 종종 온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음성은 우리의 생각에 절대로 안 된다라고 생각하는 순종하기 힘든 부분에 하나님은 우리의 응답과 순종을 요구하실 때가 정말 많습니다. 여러분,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불편한 음성에 순종한 매우 소수의 사람들에게 하나님은 100번 보고 확실하게 계산기까지 두드려가면서 간 사람들의 인생보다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하나님의 축복 가운데 아름다운 인생으로 인도하신다라는 것을 저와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이 성경의 수많은 곳에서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을 여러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이 불편한 음성에 우리가 진짜 주의할 때 저와 여러분의 삶은 성령의 인도를 받게 된다라는 거고요. 여러분, 최종적으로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면 우리의 삶에 이런 변화가 일어납니다. 우리 요한복음 5장 25절 말씀 큰 소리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죽은 자들이 하나님의 아들의 음성을 들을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듣는 자는 살아나리라. 아멘. 여러분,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면 어떻게 된다고요? 듣는 자는 다 살아나게 된다라는 겁니다. 설교를 마무리합니다. 여러분, 누군가의 음성을 듣는 것이 왜 그렇게 중요한지 우리에게 잘 보여주는 짧은 영상이 있어서 하나 가지고 왔는데요. 여러분, 태어나자마자 청각장애로 엄마의 소리를 듣지 못하다가 보청기를 착용하고 처음으로 엄마의 목소리를 듣고 있는 아기의 영상입니다. 잠시만 함께 보겠습니다.
Hello. <laughs> Hello. I never seen that face before. Hi. <laughs> Are you emotional? You're gonna make me cry. Hi. You see her little chin. <laughs> Hi. Yeah, are you gonna be emotional like your mama? Yeah. <laughs> You're so sweet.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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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I love you. I love you. Oh. <laughs> Oh.
여러분 됐습니다. 여러분, 너무 감동적이지 않습니까? 이 청각장애 때문에 처음 듣는, 여러분 아기 입장에서 보면 처음 듣는 여자의 목소리잖아요. 그런데 여러분, 아기는 왜 이 여자의 목소리에 반응할까요? 그것은 바로 자신을 태어나게 만든 여러분 엄마의 목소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아기는 본능적으로 듣고 압니다. 그 앞에 있는 여자가 누군지요. 사랑하는 여러분, 마찬가지입니다. 엄마의 목소리만 들어도 아무것도 모르는 아기의 인생은 온몸으로 자신의 어머니에게 반응합니다. 하물며 여러분, 창조주의 음성을 우리가 진짜 매일매일 듣고 있다면 우리의 삶에는 분명한 변화가 일어나야 합니다. 여러분, 죽어있는 자리, 패배의 자리를 털고 일어나야 하는 것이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사람들에게 일어나는 정상적인 반응이다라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어요. 다시 말해, 교회를 다니면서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음성을 분명히 듣고 있다면 우리는 100번 보고 보는 것보다 한 번 듣는 것에 저와 여러분의 인생을 과감히 드릴 수 있게 된다라는 겁니다. 전능자의 음성을 한 번 분명히 들었기에 100번, 1000번 듣는 세상의 소리보다 세상에 성공하라는 그런 소리들, 그런 것들을 과감히 내려놓고 하늘의 소망을 위해서 우리의 영혼이 여러분 본능적으로 발동된다는 것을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마지막으로 하나님의 음성은 우리의 모든 지식과 경험을 한순간에 무너뜨리고 변화시켜 주십니다. 여러분, 100번 보는 것보다 한 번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것이 낫다라고 확신하며 믿음의 길을 고통스럽게가 아니라 행복하게 걸어가게 만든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100번 듣는 것보다 한 번 보고 살아가는 세상에 속한 사람들입니까? 아니면 100번 보는 것보다 한 번 듣고 살아가는 하늘에 속한 사람입니까? 오늘 말씀을 생각하면서 한번 찬양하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